다시 한번 체포자 명단을 보자고요. 체포자 명단을 볼 필요가 있어요. 항상 이걸 되뇌켜야 되는데 체포자 명단에 제일 중요한 게 누구예요?
체포자? 아, 그때.
지금 오늘 얘기할 가장 중요한 건 김명수
예. 전 대법원장.
전 대법원장, 그리고 김동연, 유진교사 무죄 판결 재판장, 이 사람 체포 명단에 들어있었잖아요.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 대법원 입장을 냈습니까? 안 냈습니까?
안 냈죠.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말도 안 되죠.
다시 말하면 자기들이 말하는 지금 권력 분립, 사법부에 대한 유린, 이 모든 것의 결정판이잖아요, 이게.
예. 그렇지.
왜 이거에 대해서 지금 대법원이 한마디도 안 합니까? 판사들 왜 한마디도 안 합니까?
대법원장이 저것뿐만 아니라 내란에 대해서도 제대로 입장을 밝힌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란 때 최소한 지금 자기들이 국가에 대한 사법부로서 가만히 있는 건 이해할 수 있다. 그러나 사법부를 국가 권력이 유린하는 것에 대해서, 정치가 유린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그런 식으로 말하잖아요.
예.
그럼 최소한 전 대법원장을 체포하려고 그랬어요.
저거는 이제 윤석열의 행위니까 입을 다무는 거라고 봐야죠.
네. 그러면 지금 대법관은 정치행위를 하는 겁니까?
정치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지금 정치인이에요? 지금 법관이에요?
법관이 이제 정치인처럼 굴고 있는 거죠.
제가 말이 그 말이에요, 지금.
예.
지금 대법원장은 대법원장 이하 대법관 판사들이 이 문제를 거론하지 않고 사법의 독립을 말하는 것은 정치적 행위다.